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생이모작 김용진입니다. 카톡 친구 중에 유돈경 선생님이 저에게 보내준 내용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내용은 좋습니다. 단지 십오 분. 서양 연극 중에 생명이 십오 분밖에 남지 않은 한 젊은이가 주인공이 되는 단지 십오 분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작품 아시죠? 주인공인 젊은이는 총명했고 뛰어난 성적으로 박사과정을 수료했죠. 이제 학위를 받을 날짜만 기다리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정말 앞날에 대해서는 희망이 대단했죠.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가슴에 심한 통증을 느꼈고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정밀검사를 받았는데 청천벽력 같은 진단이 떨어졌습니다. 시한부 인생이라는 것이었지요. 그것도 십오 분만 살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젊은이는 망연자실했습니다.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서 오 분을 보냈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시간은 십 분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그에게 한 통의 전보가 날아옵니다. 억만장자인 삼촌이 죽었고 그 삼촌의 엄청난 재산을 상속할 사람이 됐다는 거지요. 하지만 그에게 돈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또 한 통의 전보가 도착했습니다. 당신이 쓴 박사 논문이 올해 최우수 논문상을 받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아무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하나의 전보가 날아왔습니다. 당신의 연인으로부터 결혼 승낙을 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그 전보도 그의 시계를 멈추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십오 분이 다 지나갔고 그 총명한 장래를 촉망받던 유능한 젊은이의 삶은 끝나고 말았습니다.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을 즈음에는 시간이 십오 분밖에 남지 않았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연극이지요. 루시우스 세네카는 이런 말을 합니다. 인간은 항상 시간이 모자란다고 불평을 하면서 마치 시간이 무한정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
인생이모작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시간은 얼마나 남아 있습니까? 오늘을 사랑하지 못하면, 그리고 오늘 내 앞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면 오늘은 허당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멋지게 살아보시지요. 지금까지 인생이모작 김용진이었습니다.